하늘이 열리고 태극이 춤추던 날.
한사모 대표 김탁입니다. 그 중국의 하나의 그 성이나 대만이나 이런 것처럼 취급해가지고 한 부분으로 가르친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문화는 뭐냐? 문화는 일본 문화에 종속된 문화. 사실 거꾸로지요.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일본에 가르쳐주고 한 게 우리 민족인데 사, 사람들이 보기에는 일본이 개발을 빨리 해서 우리를 가르치고 우리 식민 지배를 하고 일본 사람들이 세계에다 그렇게 가르쳐 놓은 이
삼십 분이 달라. 그러니까 옛날 우리 어른들이 일제강점기 때 전부 몇 시까지 와라. 예를 들어서 일곱 시까지 와라. 여섯 시 반에 우리 강의 시작하니까 여섯 시 반까지 와라.
지금 국정이냐 검정이냐 진보냐 보수냐, 지난 칠십 년 백 년의 근대에서 어떻게 볼 것이냐, 이렇게 싸움을 하고 논쟁을 하면 안 됩니다.
아, 미국에 있는 한사모 대표께서 이 정치 외교력을 발휘하고 있다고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론이라고 그러죠. 정한론. 조선을 침략할 것 같으면은 조선을 침략할 것 같으면은 정조론을 했어야 되죠.
유적지가 한 군데가 발견된 줄 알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유적지가 발견되면 무슨 무슨 유지 혹은 유적지 이렇게 명명을 합니다. 그래서 그 유적지 명명을 하는 최소 단위는 행정 최소 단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무슨 뭐 동삼동 배촉, 문암리 유적 뭐 이런 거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시, 시 지역은 무슨 무슨 동 유적지 이렇게 하는 거고, 시골 지역은 무슨 무슨 리, 문암리.
저는 한뿌리사랑 세계모임 사무총장 석종진입니다. 예, 먼저 저희 한뿌리사랑 세계모임 수도권 회장님을 맡고 계신 박계옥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간단히 있겠습니다.
박계옥입니다.
오늘 멀리 미국에 계신 이홍범 박사님을 모시고 제십팔 차 역사 포럼을 갖게 되었습니다. 바쁘신 일정 중에도 저희 강연을 허락해 주신 박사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유펜, University Pennsylvania, 프린스턴, 기타 어, 아이비리그의 중요 대학 교수를 하고 대학원 학생들에 대해서 발표를 했고 또 미국의 막강한 그 정치인들한테도 이야기했고 어, 뭐 강연도 했습니다. 네, 거기에서 저는 그 그분들로부터 어, 적극적인 지지를 받았고 제가 주장한 게 인류 역사상 최초의 과학적인 어, 이론이다, 뭐 이런 지지를 많이 받았습니다.
우물안 개구리는 저 드넓은 바다를 구경한 일이 없기 때문에 바다를 본 사람이 바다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그건 무슨 그런 허황된 얘기를 하느냐, 그렇게 해서 오히려 바다 이야기하는 사람을 나무랜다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정화 불가이 어해 하충 불가이 어빙이라는 이 말이 장자 추수편에 나옵니다만.
그 유라시아라는 개념이 생겼어요. 왜? 유럽에서 출발한 아시아. 그런데 이걸 거꾸로 뒤집어서 그 역으로 보면은 고대나 이제 중세 시대 때나 그리고 근대 초반 시대 때까지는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가는 시기였습니다. 아시아에서
해부루라는 말은 어, 하나는 어, 태양과 같죠. 그럼 뿌루. 이 뿌루가 Prince Royal입니다. 황태자라는 뜻입니다. 단군의 이 세 왕이 해부루입니다. 부루란 말은 해란 말은 태양이란 뜻이고 뿌루란 말은 어, 황태자라는 뜻이죠. 그래서 태양의 아들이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기자조선 그러잖아요. 어, 기자조선의 기자가 뭐냐면 어, 상나라 주왕의 형님이 기자입니다. 상나라 주왕의 형님이 기자입니다. 그러면 기자가 뭐냐? 그냥 이거 기지라는 기자니까 천만에 어, 기, 자, 요게 태양의 아들이라 뜻입니다. 기자란 말은 태양의 아들이야. The son of the sun. 어, the, the son of the sun deity. 그 태양의 아들이란 뜻이야.
하늘이 열리고 태극이 춤추던 날 해와 달 내려와 오악을 비추네. 삼조고 높이 날아 해품에 깃들고 두꺼비 높이 뛰어 달 속에 안겼네. 하늘이 열리고 태극이 춤추던 날 해와 달 내려와 오악을 비추네. 삼조고 높이 날아 해품에 깃들고 두꺼비 높이 뛰어 달 속에 안겼네. 환인 화웅 단군이여 배달민족의 혼이여 환인 화웅 단군이여 백두산의 주인이여. 북에는 북두칠성 남에는 남두육성 하늘의 뜻을 따라 이 땅에 오셨네.
아홉 글자가 내가 이 나라 천문대장을 하면서 날, 날 바꿔놓은 거예요. 무진 오십 년이 기원전 천칠백삼십삼 년이에요. 오성은 수금화목토, 눈에 보이는 행성 다섯 개를 말해요. 천왕성부터는 눈에 안 보여요. 그래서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을 오성이라고 하고, 이게 취합한다는 취자야. 모였다. 즉 오성이 무진 오십 년 비씨 일칠삼사에 모였다. 이 한 줄이 단군세기, 이암의 단군세기에 나와요. 근데 천문은 속일 수가 없어요. 왜? 어떤 기록이 있으면 오늘날 컴퓨터로 돌려보면 돼요. 돌려, 돌려서 맞나 틀리나만 보면 돼. 이거는 저 오엑스밖에 없어요. 세모가 없어. 돌려봤어요. 자, 이게 Starry Night이라고 하는 그 소프트웨어 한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일 년이 틀리더라고. 아까 일칠삼삼이었는데 일칠삼사야. 근데 이게 사천 년 전인데, 사천 년 전에 어떤 천문현상이 기록이 남아있는데 그 연대까지 정확히 맞, 맞을, 맞기가 힘들죠. 그 다음 달력이 지금 달력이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 달력으로 칠월 십삼일에 이 컴퓨터 화면을 보면 이게 지평선이고 해가 졌어요. 해가 이제 진 거야. 해와 달, 이게 달이죠. 해와 달 사이에 수금, 화목토가 다섯 개가 짜르륵 주옥처럼 목걸이처럼 끼는 거야. 이게 가장 상서로운 천문현상이에요. 그래서 그림으로 그리면 아주 이뻐. 이렇게 된다고. 요게 칠월 십삼일, 지금 달력으로 칠월 십삼일에 저렇게 돼요. 실제로 금성하고 목성은 조금 더, 더 밝아서 크게 그려져 있고 화성은 붉게 그려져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아마 저랬을 거다, 이게 저랬을 거다. 근데 여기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이걸 우연히 맞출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걸 맞췄다는 것은. 그러면 자, 내가 자연스럽게 얘기를 할게요. 내가 학교 다닐 때 단군 조선은, 고조선은 그 시대에는 동굴 속에서 날고기 먹을 때라 나라가 없다고 배웠어. 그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죠. 천문 기록이 있는데 비씨 일칠삼삼이면 고조선 시대의 한복판이에요. 천문 기록이 있다는 것은 천문대가 있다는 얘기죠. 천문대가 있다는 것은 그 관측을 시킬 왕이 있다는 뜻입니다. 어떻게 나라가 없어? 나는 국사학자님들이 뭐라고 하든 말든 나는 우리 천문학자로 입장에서 나는 고조선을 믿어요. 고조선이 없다는 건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냐? 그 한 줄 어떻게 설명할 거냐? 그 한 줄을. 그 한 줄이 어떻게 흘러서 단군세계 들어왔는지는 몰라. 그러나 그거 어떻게 할 거냐? 그 다음에 그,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이 나이 먹어서 내가 뭘 눈치를 봅니까? 내가 이해관계가 있다면 내가 부끄럽지만 내가 육십이 먹도록 천문학을 공부해서 동서양 천문학을 이것저것 같이 공부해서 우주에 대해서 뭐 좀, 좀 알았더니 이 얘기는 우리나라 특히 젊은이들한테 꼭 해주고 싶다. 내가 서울대 천문학과 칠육학번인데 칠칠학번에 나대리라고 아주 총기 넘치는 후배가 있어요. 그 다음에 박창범이라고 지금 저 고등과학원에 두 후배, 칠구학번이에요. 두 후배가 아예 여기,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단군조선 천문 기록에 대하여 이 천구백구십삼 년에 이십 년도 넘었어요. 두 후배가 자랑스럽게 논문을 써놨더라고. 오성칠호 맞다 이거. 컴퓨터 돌려보니까. 이거, 이거는 논문이니까 일반 피씨 돌린 것도 아니에요. 슈퍼컴퓨터 돌린 거야. 그런데 왜 인터넷에 떠도는 루머를 믿냐고. 천문학자가 논문 갖고 얘기하는 걸 안 믿고. 나는 여기 내 명예고 뭐고 다 걸 수 있어요. 이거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맞다고 틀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국민들은 고조선도 역사가 아니라고 하니까 아, 내가 무서운 게 마누라밖에 못 있어. 나 마누라만 무서워 진짜로. 근데 자 보세요. 여러분이
환인 환웅 단군이여 배달민족의 혼이여.
환인 환웅 단군이여, 백두산의 주인이여. 정령주작 이상하고 백호현무 포효하니 전손이 나아갈 길 저 멀리 보이네. 전손이 나아갈 길 저 멀리 보이네.